최쌤의 스터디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번 강좌에서는 인터넷 브라우저에 홈버튼 만들고 시작 페이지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인터넷 익스플로러 브라우저에 보시면 집 모양의 홈버튼이 보이고요. 내가 어떤 사이트에 있던 이 홈버튼을 누르면 항상 시작 페이지로 이동하는 기능이 있었는데요. 마이크로소프트 엣지와 크롬에는 홈버튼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홈버튼 설정하는 방법과 시작 페이지 지정하는 방법 한꺼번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네이버 홈페이지를 시작 페이지로 설정하고 홈 버튼을 이어서 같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시작 페이지를 설정하실 때 중요한 건 일단 내가 시작 페이지로 설정하고자 하는 사이트로 먼저 이동을 해주셔야 된다라는 건데요. 이렇게 검색 사이트가 있으면 이동하고 싶은 홈페이지를 검색해서 이동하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자, 네이버라고 입력하신 다음에 네이버 홈페이지로 이렇게 이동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중요한 건 네이버의 이 주소가 필요합니다. 나는 홈을 누르면 항상 네이버 이 홈페이지로 이동했으면 좋겠어 라는 시작 페이지 설정하는 거기 때문에 이 네이버 주소를 복사하기 위해서 주소 표시줄을 한번 클릭하시게 되면 블럭이 됩니다. 한 번 더 클릭하시게 되면 이렇게 풀로 보이게 되는데요. 이때 저희가 주소를 복사하시는 게 훨씬 더 정확하겠죠. 자, 블럭을 주기 위해서는 마우스를 세 번을 클릭하셔도 클릭 블럭이 됩니다. 하나, 둘, 셋 하면 이렇게 블럭 상태가 되고요. 그게 아니라 그냥 마우스 왼쪽을 누르고 쭉 이렇게 드래그 하셔도 상관없으세요. 저는 세 번을 클릭해서 블럭을 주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하나, 둘, 셋, 네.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저희가 복사키 컨트롤 C 하시거나 아니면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 복사를 이용하셔서 일단 이 주소를 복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복사를 하실 경우에는 블럭 위에서 오른쪽 버튼 누르는 걸 잊지 마세요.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시면 복사가 보이시고요. 단축키 컨트롤 C라는 것도 확인하실 수가 있겠죠. 복사. 자, 이렇게 시작 페이지로 설정하실 홈페이지를 검색해서 이동하신 다음에 이 홈페이지의 URL 주소를 복사하는 것까지 꼭 잊지 말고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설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소 표시줄의 가장 오른쪽으로 가시면요. 이렇게 땡땡땡 모양의 메뉴 버튼이 보이는데요. 이 메뉴를 클릭하신 다음에 설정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설정. 자, 왼쪽에 메뉴 중에서 모양을 클릭하시게 되면 홈 버튼 표시라는 게 보입니다. 지금 현재는 사용 중지됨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홈 모양이 보이지 않습니다. 이걸 사용하겠어요 라고 하셔야 홈 모양이 보이고요. 시작 페이지를 설정하실 수도 있겠죠. 자, 홈 버튼 표시 한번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새 탭 페이지와 두 번째 주소를 넣는 난이 있는데요. 제가 네이버를 시작 페이지로 설정한 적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주소가 기억되어 있는 거고요. 아마 처음 하시는 분들은 여기가 주소가 들어가 있지 않을 겁니다. 그러면 여기를 한번 클릭하신 다음에 오른쪽 버튼 눌러서 붙여넣기 또는 컨트롤 V 하시면 되겠죠. 자, 붙여넣기 하면 이렇게 들어가게 되겠죠. 저는 주소가 있는데 또 들어갔기 때문에 이렇게 주소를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홈 버튼 표시를 활성화하자마자 주소 표시줄 왼쪽에 보시면 집 모양의 홈 버튼이 나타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홈 버튼 설정이 다 끝나셨고요. 한번 잘 되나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떤 곳으로 가든지, 자, 어떤 곳으로 가든지 여기에 있는 홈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시작 페이지인 네이버 첫 페이지가 뜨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홈 버튼은 한 번 기능을 사용하시게 되면 컴퓨터를 껐다 켜도 유지가 되시고 브라우저를 껐다 켜도 유지가 되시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 홈 버튼이 있는 상태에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게 있고 없고의 차이가 상당히 큽니다. 그래서 항상 이렇게 홈 버튼을 활성화 시켜놓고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이크로소프트 엣지를 사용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엣지 설정 방법도 한번 같이 알려드릴 텐데요. 엣지도 똑같습니다. 일단 이렇게 네이버가 있으면 네이버를 눌러서 이동하시면 되지만 이게 없다라고 하시면 검색창에다가 네이버라고 검색하신 다음에 네이버 홈페이지로 이동하는 거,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주소를 역시 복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른쪽 눌러서 복사 또는 컨트롤 C 하신 다음에 역시 엣지도 크롬과 동일하게 주소 표시줄 오른쪽에 가시면 땡땡땡, 얘는 가로네요. 자, 땡땡땡 메뉴를 눌러서 설정으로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설정으로 가신 다음에 왼쪽 메뉴 중에서 브라우저 디스플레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자, 여기를 클릭하시게 되면 여기에도 홈 단추 표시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지금은 비활성화되어 있기 때문에 홈 모양이 보이지 않습니다. 자, 활성화 시켜주시면 되고요. 저는 역시 엣지에서도 네이버를 시작 페이지로 사용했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가 있지만 아마 처음 하시는 분들은 여기가 비어 있을 겁니다. 이렇게 URL 입력이라고 되어 있으면 클릭하신 다음에 역시 오른쪽 버튼 눌러서 붙여넣기 또는 컨트롤 V 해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하시면 홈 버튼이 활성화되자마자 역시 주소 표시 왼쪽에 집 모양이 나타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는 엣지도 홈 버튼이 있는 상태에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겠네요. 이것도 이제 어느 곳을 가든 어느 내용을 보고 있던 홈 버튼을 누르게 되면 시작 페이지인 네이버가 나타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알면 쉬운데 모르면 어려운 기능 중에 하나고요. 우리 컴퓨터 이제 삐약삐약 하시는 분들 어때요? 유익하셨나요? 자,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무리할 거고요. 다음 강좌에서도 더 유익한 내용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